윤건영 의원님 질의해 주십시오.
하겠습니다. 늦은 시간까지 수고 많으십니다. 안보실장님께 질의하겠습니다. PPT 한번 봐주시면요. CIA의 대통령실 도청 관련해서 좀 여쭙겠습니다. 우리 정부에서는 계속 도청의 내용이 상당수가 조작이 됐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결론적으로 미국의 도청은 없었다라는 취지로 말씀을 하셨습니다. 특히 안보실장님께서도 미국의 도청은 금시초문이다, 전혀 없다라는 취지로 말씀하셨는데 이 입장을 그대로 유지하고 계신 거죠? 실장님, 어떻습니까?
네, 제가 정확한 워딩이 저렇게 돼 있었습니까?
요약한 겁니다. 예.
아, 예, 하여튼 미국의 도청에 대해서는 제가 그때는 제가 국회의원이었기 때문에 정확히 아는 바가 없습니다.
예. 예. 네.
그게 정확합니다.
예. 아니요. 지금 제가 이게 뭐 김태효 1차장, 박진 전 장관, 조태용 전 실장 다 워딩을 정리한 건데 두 가지 결이에요. 하나는 조작됐다, 하나는 도청이 없었다라는 걸로 계속 이때까지 윤석열 정부의 입장이었습니다. 다음 PPT 봐주시면요. 테세이라의 공소장입니다. 미국에 검거됐던 기밀 유출범의 공소장을 보시면 그 어디에도 조작되었다라는 내용이 하나도 없습니다. 보시면요. 고의적인 국방 관련 정보 보유 및 전송 혐의다라고 해서 범죄 혐의를 적시해 놔 있어요. 그리고 테세이라도 유죄를 합의하고 지금 들어가고 있습니다. 선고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즉 미국 법원에서는 조작된 게 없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안보실장님께 여쭙겠습니다. CIA의 도청이 조작된 겁니까?
제가 그 문제에 대해서는 정확하게 좀 알지 못해 좀 파악을 하고 하겠습니다.
아니요. 계속 그렇게 이야기하셨잖아요. 금시초문이라 그러고. 그럼 김태효 시간 잠깐 멈춰주시고 김태효 차장 정언대로 나오세요.
아니, 제가 속기록 한번 확인하겠습니다.
아니, 김태효 차장 나오세요. 네.
예?
김태효 차장. 예.
아, 예, 예.
김태효 차장이 예, 김태효 차장 여전히 상당수가 위조됐다, 조작됐다 그 입장이십니까?
네.
짧게 이야기해 주십시오.
전문으로 드러난 자료가
아니요. 조작된 겁니까? 위조된 겁니까?
부정확한 자료가 공개됐다는 겁니다.
부정확한 자료가 어떤 자료입니까?
네. 우리 정부에 실제로 논의되었던 내용이 아닌 틀린 내용이 공개된 겁니다.
자, 됐습니다. 다음 PPT 봐주시면요. 미국 법원에서 인정한 조작됐다라는 건 요거 딱 하나입니다. 왼쪽이 원본, 오른쪽이 조작. 우크라이나 사상자 수를 조작한 거 말고는 조작된 게 하나도 없다라는 게 법원의 판단이에요. 그리고 이 부분에 대해서는 테세이라도 유죄를 입증한 거예요. 우리나라 게 뭐가 조작이 됐죠? 다음 PPT 봐주세요. 다음.
자, 김성한 전 실장과 이문희 전 비서관의 내용에 대해서 미국 법원이 인정을 했어요. 왜 인정을 안 합니까? 뭐가 조작이 됐어요?
누가 조작을 했다고 얘기를 안 했고요. 그 정보 내용이 틀리다는 내용입니다.
그럼 도청 사실이 인정하는 거잖아요.
도청을 했을 수도 있습니다.
<laughs> 이거 말이 완전히 바뀌었네요.
그러나 틀린 내용이 취합이 된 겁니다.
국회에 와서 지난번에는 도청 자체를 인정 안 한다고 했어요.
결과가 안 나왔다고 말씀드렸죠.
자, 맨 앞장에 보시면 유출된 내용의 상당수가 위조되었음을 미 정보당국 확인했다. 본인이 이야기하신 거예요. 그리고 언론 앞에서도 이야기하고 국회에서도 이야기하신 거예요.
미국도 그렇습니다. 미국이 조작했다는 얘기가 아니라 그 정보 내용이 부정확하다는 내용은 미국 정보당국과 일치한다는 겁니다.
말장난하십니까? 정작 대통령실이 미 정보당국으로부터 도청당한 것들에 대해서 왜 인정을 안 합니까? 거짓말로 하고 말장난만 하십니까? 이러니까 욕을 먹는 겁니다. 아예 저 같으면요, 야, 이런 건 국익에 손상 내는 겁니다. 답변할 수 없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하겠습니다.
아닙니다.
왜?
있는 그대로 말씀드립니다.
뭐가 있는 그대로입니까?
결과가 안 나왔고
위조된 거 조작됐다라면서요.
여러 나라로부터 정보를 획득했지만 한국으로부터 획득했는지는 나오지가 않았습니다.
그런데 위조되고 조작된 게 없어요. 자, 제가 다시 물을게요. 위조되고 조작된 게 무엇인지 말씀해 보세요. 본인이 이야기했잖아요. 상당수가 위조되었음을 확인했다. 뭐가 위조됐습니까?
특정한 유럽의 나라를 통해서 우리나라에 포탄이 간다라든지 그런 내용이 있는데 우리 정부가 한 번도 검토한 적이 없습니다.
자, 그게 조작됐다고요? 아니, 그게 조작됐다고요?
틀린 내용이라는 겁니다.
다시 PPT 보시면 분명히 유출 수정이 위조되고 조작됐다라고 하신 거예요. 그렇게 국회에서 발언하셨습니다. 언론 인터뷰에서도 그렇게 이야기하셨고요. 왜 거짓말을 합니까? 국회 나와서.
그런 내용이 만일에 미국에 의해서 처음부터 오리지널하게 취득이 되었다면 조작된 게 분명합니다. 그러나 미국도 거기에 대해서는 조심스러워하는 겁니다.
잘못을 인정하세요. 예? 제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이런 건은 국익에 해가 되니 말씀드리기 어렵습니다라고 하면 저희도 이해합니다.
마지막 질의니까. 예.
지금까지 나온 게 없습니다.
국정 내가 해본 사람으로서.
네.
그런데 무조건 감추려고 하니까 문제인 겁니다.
감추는 게 없습니다.
이게 감춘 거 아니에요.
아직 나온 게 없어요.
뭐가 나온 게 없어요. 미국 법원에서 다 인정을 했는데
제 추가 질의보다 낫지 않습니까?
포괄적인 죄의 인정입니다.
제 추가 질의보다 낫지 않습니까?
포괄적인 죄라는 미국 법원은 위조된 건 딱 한 건으로 인정을 하고 있는 겁니다.
<laughs> 네, 윤건영 의원님, 네, 수고하셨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잠시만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선물 하나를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뉴스만 평소에 잘 챙겨보셔도 돈이 되고 돈을 벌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러분들은 여기 보시는 삼성전자 뉴스를 보고 어떤 생각이 드세요? 아니면 정치인들의 뉴스, 날씨 뉴스를 보고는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뉴스만 보고 끝내는지 아니면 이 뉴스를 어떻게 이용할 수 있는지 이 부분을 고민하고 계시는지를 되물어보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 하면 제가 지난번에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지금은 반도체 섹터를 눈여겨보셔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런 썸네일들 뉴스를 통해서 많이 보셨을 겁니다.
반도체 내용이 이슈가 됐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한다? 반도체 관련주들은 뭐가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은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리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 이유가 뭐냐 하면 부자들이 봤을 때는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이런 사회적 이슈를 관심있게 챙겨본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인데요. 제가 지난번에 시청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 이벤트를 진행했었죠. 당연히 100% 무료로 진행을 했었고요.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에도 구독이라고 보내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반도체 관련주 중에 가장 크게 급등할 딱 한 종목, 많은 종목도 아니라 한미반도체 한 종목을 여러분들께 추천드렸어요. 그러면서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정확히 얼마에 매수해야 하는지, 그리고 수익률이 어느 정도 나왔을 때 팔아야 하는지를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었는데 지금 실제로 어떻게 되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 문자 발송으로 이 한미 반도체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이렇게 5배 이상 어마무시한 상승이 나왔습니다. 100만원만 투자를 했어도 무려 500만원이 넘는 수익금이 생긴 거죠. 그래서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한미 반도체로 수익을 내실 수가 있으셨을 텐데요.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겠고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앞으로도 2024년, 2025년 계속해서 기대해볼 섹터는 AI입니다. 그 중에서도 AI 반도체는 그 누구도 부정할 수 없는 미래 성장 산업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생각해 볼 수 있을까요? AI 반도체 종목 중에 앞으로 크게 대장 역할을 하면서 10배 이상 급등할 수 있는 텐배거 종목을 지금부터 열심히 추적해야 한다는 겁니다. 큰 돈을 투자하지 않더라도 월급의 일부분 아주 소액이라도 이 종목을 모아가야 수백 퍼센트의 수익률을 손에 쥘 수 있는 것이죠. 지금 여러분이 보고 계시는 이 유튜브 또한 AI 반도체와 아주 밀접한 연관이 있고 반도체야말로 대한민국의 핵심 산업으로 앞으로 더더욱 시장은 성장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번에도 뭘 보내드리고 있냐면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AI 반도체 관련주 중에 앞으로 대장주 역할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급등할 한 종목을 여러분들께 문자 발송으로 종목명과 사고 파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릴 건데요. 그 문자를 받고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돈 버는 연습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에 주식하시는 지인분들에게 말씀을 해주셔도 되고요. 아니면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이 종목을 자녀분들에게 한번 사봐라, 이걸로 한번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해주실 수도 있는 거겠죠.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나도 이번 종목이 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요. 누구나 상관없이 그리고 어느 시간대나 상관없이 부담없이 010-2514-5930번으로 구독이라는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번에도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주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이해되시겠죠? 제 번호 010-2514-5930번으로 구독이라는 문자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직접 이슈를 통해서 돈 버는 연습을 해보실 수가 있는 거고 제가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부담 없이 신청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수익이 나면 저는 다른 것은 하나도 바라지 않습니다. 제 채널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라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